자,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n을 발산 돌렸을 때 이엔 플러스 삼분의 절대값 어, 엔에프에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어, 마이너스 엔에프에이의 극한값이 일이라고 돼 있죠. 어, 그럼 첫 번째, 만약에 엔에프에이 어, 마이너스 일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한번 봅시다. 그러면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엔에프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죠? 그리고 마이너스 엔에프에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엔 플러스 삼이 되겠죠. 그럼 이게 없어져요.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이엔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 돼서 분모는 발산하는데 분자는 그냥 상수가 되죠. 그럼 극한값이 영이 나옵니다. 그런데 극한값이 일이 나와야 된다 그랬죠. 그러면 이 경우는 모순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엔에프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죠? 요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엔에프에이 그 다음에 이엔 플러스 삼, 그죠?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이엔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엔에프에이 그 다음에 어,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 어, n에 관한 일 차식이죠? 지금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일 차항이 최고차항이 되는 거니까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누게 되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이 플러스 n분의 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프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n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럼 극한값이 얼마가 나오게 되나? 어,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오게 돼요. 그죠? 여기 지금 이 부분만 남게 되니까. 근데 이게 얼마가 돼야 돼요? 일이 돼야 되죠. 그래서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죠? 그럼 이제 그래프를 봤을 때 그 요거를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잖아요. 그러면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를 요렇게 그어보면은 몇 개가 되나요? 두 개가 되죠. 그쵸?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라고 보시면 돼요.